공그르기는 밑단 처리 같은 거나 아니면 한번 접어서 끝부분 단 처리하는 그런 경우에 공그르기를 주로 사용을 하고요. 한복 같은 경우에도 단 처리하는 부분, 그 다음에 깃 같은 거, 깃 안쪽 작업을 할 때 공그르기 같은 걸 쓰기도 합니다. 자, 여기도 지금 보면 회색으로 여기를 접어서 겹친다라고 써있는 부분이 있어요. 얘는 앞부분 먼저, 아랫부분을 먼저 이렇게 접어줍니다. 자, 그리고 얘는 바닥에 놓고 이렇게 겹쳐서 시침질을 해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공그르기용 실은 아까 감침질이나 이런 것처럼 뭐 박음질이나 이런 것처럼 두 배가 걸리진 않고요. 이렇게 그냥 올을 따라서 바느질을 할 거기 때문에 그 바느질 해야 되는 길이, 그 다음에 우리가 어느 정도 여유분 정도를 두고 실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이 도안을 보시면 지금 여기 점점 찍혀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그 부분을 따라서 바느질을 해주시면 되고요. 공그르기 같은 경우에는 땀이 잘 안 보이게끔 숨는 바느질을 해줄 때 많이 사용되는 기법이에요. 지금 이렇게 예를 들면 어떤 단처리 같은 부분을 할 때 한번 말아 접고 또 접었을 때 이런 형태가 나올 때 이 부분, 이런 부분에 쓰면 유용한 바느질이고요. 이 앞에 지금 골진 부분이 있죠. 원단 골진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뒤에는 그냥 원단이 있어요. 이 골진 부분은 안으로 숨는 바느질이 들어갈 거고요. 이 뒤 원단은 한 땀 또는 한 올 정도만 뜬다 생각하고 떠 올립니다. 이때 주의하실 점은 요 앞에서 실이 들어갈 때 직각으로 들어가고 직각으로 나온다고 생각하셔서 바느질 하시면 되고요. 지금 여기 앞에 땀 나왔던 그 부분으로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. 들어가서 5mm 정도 되는 부분에 표시가 돼 있어요. 5mm 되는 정도 부분까지 이 골진 부분 원단 안쪽으로 바늘이 이동을 하는 거고요. 지금 표시되어 있는 부분에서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다시 뒤에 있는 원단을 한 올 또는 한 땀 정도 뜬다고 생각하고 찝어주시고, 그리고 다시 이 앞부분 원단으로 와서 또 골진 부분으로 바늘이 이동을 합니다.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 나왔던 땀 그 구멍이 있는 대로 들어간다 생각하시고 바느질을 하시면 됩니다.
지금 저희는 연습용이기 때문에 0.5 정도의 간격을 했고요. 공그르기도 마찬가지로 때에 따라서 이 간격을 2mm 또는 3mm 아주 조금씩 조금씩 이동해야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때에 따라서 필요한 크기만큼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뒷땀을 한 땀 또는 한 올 정도 뜬다고 생각하고 또 올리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하면 앞부분에서는 우리가 나왔던 그 부분만 실이 약간 티가 나는데, 지금 이거는 흰색 원단에 다른 색 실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티가 나는 거고요. 만약에 진짜 공그르기를 해서 땀이 안 보이게끔 바느질을 한다면 이 원단과 같은 실을 사용을 해서 공그르기를 해주면 거의 앞뒤로 티가 안 나는 바느질이 될 수가 있고요. 뒷부분을 한번 확인을 해보면 우리가 한 올 또는 한 땀을 떠올렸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점점점 모양으로 나타나게 됩니다. 마찬가지로 원단하고 같은 색상의 실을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전통 바느질 할 때는 그 원단에 올을 풀어서 실처럼 사용하기도 하는데요. 그렇게 바느질을 하게 되면 땀이 거의 보이지 않는 숨은 바느질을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이 공그르기가 익숙해지시면, 지금은 저희는 한 땀씩 이동을 하는데 익숙해지시면 이 뒷땀을 뜨는 것까지 이렇게 한 번에 바느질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